여기 아파트는 어, 지금 삼십사 평 고층에다가 한강뷰가 아주 좋은 지역은 한 이십팔억에서 삼십억까지도 호가를 하고 있는데요.
그런데 한강뷰인 것도 치고 이렇게 역도 가까운 거 치고 이십팔억이면은 그렇게 안 비싼 거 아닌가요?
뭐 워낙 요즘에 한강변에 이제 비싼 아파트들이 많아서 어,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, 어, 이천이십삼 년 여기 여름에 일반 분양 시작했을 때는 분양가가 십삼억에서 한 십오억 정도 했습니다.
네. 어...
그래서 이 년 만에 거의 어, 두 배 정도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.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때는 아파트 경기가 고금리로 인해서 조금 많이 어, 떨어졌던 시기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 어, 둔촌주공 유명한 어, 올림픽 파크포레온을 분양을 했었는데요.
네.
그때 당시 분양가가 십삼억인 것을 비교를 하면 거기는 만 이천 세대, 여기는 뭐 천 세대급이니까 어, 상당히 이스트폴이 아, 고분양가라고 좀 많이 부정적으로 얘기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당시에 그라시움, 어, 고덕 그라시움도요, 어, 이십억을 찍었다가 어, 한 십오억까지 또 내려가는 상황이었고요. 마포의 어, 마래푸 같은 경우도 한 십육억에서 십칠억까지 내려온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가 어, 그 당시 일반 분양할 때는 막 이게 되게 저렴하다, 아, 그런 상태는 아니었습니다.